괜찮아, 괜찮아. 우하이유님 내가 맨날 같이 해줄게요.
<laughs> 아니, 저 내일 회사 가야 되잖아요. <laughs> 아, 내일 1시 반에 끝난다 했는데 왜 2시간 계속해.
야, 진짜
짜증나.
아, 나도 이거
저 진짜 이거 하려고
실수가 엄청났네.
느낌 있는데.
초저녁에 2시간 잤다니까.
<laughs> 갑시다.
새벽
E, R, G.
와, 화면 떨리는 거 봐.
어, 뭐야? <laughs> 뭐야?
안 가.
뭐야, 이거?
엥? 왜 안 가세요?
아랑님 빨리 좀 가시죠.
아니, <laughs> 잠깐만. 저 지금, 이거 이상한데? 아니, 계속 이거 ESC 눌러줘요. 이거 뭐야, 이거? 짜증, 왜 이렇게.
아, 이거 잠깐만, 옆에 누구야? 아이!
아르랑님이 출발을 안 해서 뒤에서 계속 빡치게 하고.
됐다. 아, 됐다, 됐다.
안 돼.
프렌조이 집이 나 보냈어.
아, 뭔가 했네.
<laughs>
아니, 무슨 마우스가 바탕화면 밖에 있다고.
어,
창모드.
야, 뭐야, 이거 뒤에서 박아버리면 끝이네.
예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난 처음부터 아르랑님 길박했어요. <laughs>
인성이.
아,
그래서 그렇게
사운드는 진짜 급이 다르네요.
드리프트, 꿀잼.
DRG 이것도 완전 드리프트카네.
와, 내가 진짜 차를 타는 것 같아.
어, 세대지 못했다.
No.
추월해야지. 추월해야지.
내가 알던 휠이 아닌데, 이거.
어제 어느 분이 말하셨는데, 그 뭐지, 계기판에 키로수 저장되던데.
RPM.
아, 키로수 올라가는 거 저장.
아, AI가 이거 가점이 하나 있네. 견제를 못 빠져나가네.
매우 쉬움으로 하셨어요?
아니요, 저는 제가 한 거예요.
아니, 아니. 우아이움님.
네, 저요.
AI 바보 아니에요, 이거?
저는 그거예요. 설정 다 바꿔놨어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레드님 막으니까 그걸 못 추월하네요.
아, 저요?
네.
어, 거기, 어,
그게 자동으로 잡아주는 것 같아요.
예, 추월.
아예. 앞에 차가 있으면 막아버리네. 못하게 하네. 이거 봐요. 제가 살짝 막았는데 아예 브레이크 해버리네.
랩을 무슨 네 바퀴나 돌아야 돼?
그래서 아까 빡치기 당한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아량님한테.
이거 근데, 이거 박으면은 페널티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?
네, 있어요.
무슨 페널티가 있어요, 지금?
뭐, 뭐 있어요?
그냥 저거요. 그 랩 타임에 빨간색 같은, 아니, 그 표지는 거.
왜 페널티 없는 것 같은데요?
박으면 한 50km 정도 속도 제한을 해줘야지. 안 그러면 멀티에서 서로 받고 난리 나요.
아, 근데 보니까 그 확 줄긴 해요. 막 호라이즌처럼 어정쩡한 게 아니고 확실히 멈추긴 해요.
아, 박으면 멈춰요?
네.
여기에서 ABS 사용 켜야겠다, 이거. 추월을 못하는 게 단점이야. 어?
코렌조이님 보인다.
아, 핸들이 멈췄어. 브레이크도 멈췄어.
아, 이거 경적 없지, 차.
나 지금 뻥 안 치고 있잖아요.
아이고, 죄송해요.
지금
아, 죄송해요. 진짜 오해 아니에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우아이언님 트리거 아예 빼, 지금 오른손 버튼 하나만 누르고 있어요.
<laughs> 너무 양아치 아니에요? <laughs>
브레이크도 안 돼요.
나중에 레드님은 꼭 옵티머스한테 당하시길 빌겠습니다. 옵티머스가 그대를 응징하리.
옵티머스 프라임.
근데 엔진은 진짜 좋다. 내 차도 이런 엔진은
포카가 더 사운드 좋지 않아요?
저 포카 안 샀어요.
아니, 아르랑이요.
푸카요? 몰라요. <laughs>
<laughs> 예? 이게 뭔 게임이지?
푸카 2시간 했어요? <laughs>
아, 그 산지 얼마 됐다고 벌써부터 안 하면 안 되잖아요.
2시간이면 환불해도 되겠네요.
아깝잖아.
레이싱 게임 모으기.
모터세븐이라는 갓게임이 나왔는데요.
그래서 저는 애초에 구입을 안 했지. 구입 안 한. 아, 근데 이거 매우 쉬우면 하지 말아야겠다.
저 좀 재미없죠.
재미가 없어요.
아니, 어느 정도냐면요. 저 지금 왼손으로 코딱지 파고 있는데,
무슨 매우 쉬움이에요?
난이도요. 드라이빙 난이도.
네, 보조 다 켜져 있잖아요.
그거
이거는 어느 정도냐면요. 그냥
락 못 걸어요?
오토예요, 오토.
난이도 설정 못하네.
아니, 방장이 그거 멀티 세션
아, 그거는 제한은 걸 수 있는데, 제한 안 걸면 그냥 자기 멋대로 할 수 있어요.
네. 아, 제가 그런 게 있구나.
그래서
제가 볼 때 그거 매우 쉬우면 한계가 있을 거예요, 분명히.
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.
아, 이거 안 좋아요. 아까 아르랑님이 길막하니까 못 막하잖아.
박으면 엔진에 그 사람이. 그래가지고 자동으로 멈추더라고요. 추월이 있어요.
아, 피드백 느낌이, 드리프트 하기에는 너무.
그거 게임은.
그냥 ABS 사용으로 키고 TCS만 꺼놔야겠다.
저도 ABS만 켜놔요.
나머지 다 끄고 그래야겠네.
ABS랑 제동 라인만 켜요.
저 호라이즌 세팅하고 똑같이 하면 되겠다.
네.
헤드 출동.
와, RPM님 못 하잖아.
출동, 출동.
한동안은 모터 세븐만 파야겠다.
네?
모터 세븐 파야겠어요, 재밌어요.
예.
처음에는,
호라이즌보다 저는 이게 더 재밌어요. 서킷이랑.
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처음에는 데모판 보고, 아, 진짜 실망이다 했었는데,
아, 뚜껑을 열어봐야 한다니까.
네.
뭐니 뭐니 해도.
역시 드리프트 시구만.
근데 분노의 질주에 BRD가 나온지 몰랐네.
아, 근데 게임은 몇 점 정도 한 85점 정도 될 것 같은데.
메타크리틱이요?
분노의 질주 BRG 짱.
예, 메타요. 그란투리스모 어떡해. 제일 불쌍한 거는 그란투리스모잖아. 초카한테도 안 돼. 니드 포 스피드 그거랑 맞다이 해야 되나?
근데 니드포는 너무 똥게임이야.
예. 그렇긴 한데.
아이고, 죄송해요. 아이고, 와우.
Oh my god.
확실히 박으면 페널티가 있긴 하네요.
어떤 페널티야?
TCS 끄셨어요?
네, 아, 저 껐어요.
아, 끄셨어요?
네. ABS만 켜져 있어요.
ABS만 켜고 다른 건 다 끄셨구나.
네.
아. 그 스티어링만 일반으로 하셨죠?
네.
그 옵션이 기록은 제일 잘 나오더라고요. 저도 호라이즌에서 그렇게 했었는데.
근데 그게 재밌어요.
이게 기록이 더 좋아져야지 정상이에요.
근데 개인적으로 최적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
예.
지금 게시글 보니까 그 튕기는 사람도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바퀴가 계속 되면 될수록 옵션 끈 사람이 유리해야 돼요. 동일한 코너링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접지력 보상인가 그것도 끄셨죠?
저, 누구야? <laughs>
우한님 그거 접지력 보상 그것도 끄셨죠?
어떤 거요? 아니요, 그건 곧 켰는데요.
접지력 옵션이요.
그건 켰을걸요?
켰다고요?
네.
그거 키면 기록 인정 못 받는다고 나오던데?
그런가? 모르겠어요.
네.
제 기억엔 켰거든요? 아, 껐다, 껐다, 껐다. 껐을 거예요. 와, 6초.
아,
2분 6초.
마찰 뭐지? 맞나?
그, 지역마다 그거 하는 거예요.
아우, 힘들어.
야, 지금 저 이거 드라이빙 라인을 좀 바꿀게요.
아, 이거 리플레이 따로 저장할 수도 있구나.
아, 어,
아, 근데 맵이 너무 많이 돈다. 여섯.
와, 이거 리플레이 따로 저장도 가능해요.
예, 저장되더라고요.
아, 그러네.
데모 때도 된 걸로 기억하는데.
아, 진짜요? 데모 때문에 내가 끄기 바빠가지고.
데모 때는 안 돼. 그러니까.
예, 1등.
제동 구간만 표시 이거 켜야 되고, ABC.